당신의 인생을 바꿀 말은 아직 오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. 대부분의 사람은 어느 날 갑자기 변하지 않습니다. 다만 한마디를 듣게 될 뿐이죠. 한 사람은 매일 같은 하루를 반복하며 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포기하고 싶던 어느 날, 우연히 한마디를 마주합니다. 지금 포기하면 이 고통은 아무 의미가 없어. 그 말이 인생을 바꾼 이유는 특별해서가 아니었습니다. 그 순간의 자신에게 너무 정확했기 때문이죠. 인생을 바꾸는 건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마음을 찌르는 단 한마디입니다. 당신은 아직 그 한마디를 듣지 못했을 뿐입니다.